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꼬마대신입니다. 오늘은 2024년도 기축생 소띠 여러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기축생 여러분들은 소의 성격처럼 신중하고 성실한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2024년 갑진년 용의 해로 이해가 소띠에게는 파괴살로 다가오고 있는데 어떤 영향을 미칠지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축생 소띠 여러분들에게는 원래는 전반적으로 안정적인 그런 한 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큰 변화보다는 안정을 추구하는 그런 해로 성실한 성격과 잘 맞아 떨어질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오랫동안 묵묵히 노력해왔던 일들이 이제서야 결실을 맺을 수 있는 가능성이 크고, 새로운 도전보다는 지금까지 하고 있었던 일들을 유지하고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 유리할 때입니다. 특히 금전운에서는 꾸준한 상승세도 기대가 됩니다. 원래는 급격한 변화보다는 작은 성공을 쌓아가는 그런 방식이 좋다, 이렇게 여겨집니다. 지나친 욕심은 금물이다. 소의 느긋한 성격처럼 성실하게 노력하면 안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가 있을 것입니다. 특히 기축생 소띠 여러분들은 경력의 완숙기에 접어든 시기다. 남에게 신뢰를 얻을 수 있고 리더십을 발휘해 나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많아질 것입니다. 경험을 바탕으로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그런 순간들이 올 수 있습니다. 조화로운 분위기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기축생 소띠 여러분들은 원래 금전운은 비교적 무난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그동안 꾸준하게 전략을 해왔던 분들이라면 그 성실함이 빛을 발휘할 때가 되었습니다. 큰 부를 이룰 수 있는 그런 한 해는 아니라 하더라도 계획적인 재테크와 자산관리가 중요한 시기입니다. 지나친 투자나 위험한 금융상품에 손을 대기보다는 안정적인 방법을 선택해 나가는 것이 현명하다 할 것입니다. 또한 큰 지출을 할 수 있는 일들이 생길 수 있으니 미리 대비해서 작은 계획을 세워나가는 것도 필요하다. 원래는 많이 벌기보다는 지키기에 집중하라. 소띠 여러분들의 특유의 인내심과 신중함을 발휘한다면 금전적인 스트레스는 크게 줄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건강면에서는 평소보다 조금 더 신경을 쓸 필요가 있는 한 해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면역력도 약해질 것이고 작은 감기나 피로들이 큰 병으로 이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올해는 특히 규칙적인 생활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 할 것입니다. 운동은 무리하게 하지 마시고 꾸준하게 가벼운 그런 운동을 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또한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하다. 일과 가정에서 균형을 잘 맞추고 본인이 여가 시간도 충분히 활용도 하고 심리적인 안정감도 찾아보는 것도 필요하다. 특히 원래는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서 내 몸 상태를 점검해 보는 것도 좋다. 미리미리 건강을 챙겨 큰 문제를 예방하는 것이 중요하니까 가정 내에서는 소소한 행복은 누릴 수 있다. 배우자의 관계에서 큰 갈등은 없겠지만 가끔 사소한 의견 차이로 다툼이 생길 수가 있다. 서로 배려하는 마음 잊지 마십시오. 또한 원래는 부부간의 대화가 매우 중요하다. 서로의 생각을 자주 나누어 가지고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어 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가까운 사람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유지하는 것이 원래 키포인트가 된다 생각을 하십시오. 종합적으로 24년 기축생 소띠 여러분들에게는 안정적이면서도 큰 무리가 없이 지나갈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된다. 일과 금전, 건강 모든 면에서 큰 위험은 없겠지만 꾸준한 관리가 필요한 시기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무리한 변화를 추구하기보다는 현재의 상황을 잘 유지하시고 점진적인 발전을 이루어 나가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이 될 것이니까요. 자신의 리듬을 유지하고 지나친 욕심을 부리지만 않는다면 성공적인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조금이라도 실생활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는 크나큰 힘으로 다가올 것 같습니다. 꼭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